복수 계통은 복수기에서 응축된 물을 탈기기까지 공급하는 계통입니다. 복수는 복수기 하부에 설치된 hot well에 모이고 복수 펌프에 의하여 grand steam condenser 및 복수 탈염 장치를 거쳐 복수 승압 펌프로 공급됩니다. 그리고 승압된 복수는 drain cooler와 복수기에 설치된 1번 저압급수 가열기를 거치며 2번과 3번 및 4번 저압급수 가열기를 지나 탈기기에 유입되어 용존산소가 제거되면서 급수 저장 탱크에 저장됩니다. 급수 계통은 급수 저장 탱크에 저장된 급수가 economizer inlet header까지 공급되는 계통입니다. 급수 저장 탱크에 저장된 급수는 초기 기동 시 구동되는 BFP-M과 정상 운전 시 증기에 의해 구동되는 BFP-T에 공급됩니다. BFP-T를 거친 급수는 6번 고압급수 가열기를 지나 7번과 8번 고압급수 가열기를 거쳐 보일러 본체의 economizer 하단부에 설치된 economizer inlet header로 공급됩니다.